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무려 십일 년여를 일반회계로 계속했어요.
이 부분도 저희가 내년 상반기에 지금 저희 과 소관 자치법규를 전반적으로 손질을 할 때, 아니 지금 저희가 지금 여러 건 있어요.
아니, 내년 상반기까지 갈 문제가 아니에요. 지적이라니까. 네. 당장 그 내년도 예산 편성에서 특별회계로 한다고 했으면 특별회계로 하든지. 일단은 오늘 이 말씀드리는 거는 어, 조례를 만들어 놓고 조례대로 하지 않는다. 제가 요 앞에 뭐라고 써놨죠? 요 앞에 기본에 충실한. 기본이 안 돼 있고 저기 어디 달나라에 있는 거 집 한 채를 듣더라도 기초가 튼튼해야 되고 못 하나라도 빠지면 유지 안 되는 거예요. 스위스에서 만드는 시계들이 상당히 저 명품으로 세계적으로 인정받죠. 아주 정밀한 거 하나하나가 다 제대로 만들어지고 제 역할을 할 때가 가능한 거예요. 그냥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니까 둥둥둥둥 떠가지고 그렇게 엉성엉성한데도 굴러가는 거 보면 신기한 거예요. 사실은. 우리 국민들이 대단한 겁니다. 우리 시민들이 대단한 거예요. 이런 거 다 하라고 맡겨놓은 공무원들한테 그거 믿고 있는데 우리가 좀 더 오늘을 계기로 해서 무엇이 부족했는지 좀 챙기는 계기로 제가 심하게 말씀드립니다.
예.
사진 한 번만 볼까요? 뭔지 아시겠어요? 신태인 공설시장. 제가 뭘, 뭘 얘기하고 싶어서 지금 저 사진 보여드렸을까요? 과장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고쳐봅시다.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한 얘기도 많이 됐습니다. 많이 노력하셔가지고 그 가맹점을 삼천 몇백 개 이렇게 모집한 것 고생했다는 말씀을 하면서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정읍의 사업체 통계 자료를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총 구천이백이십팔 개의 사업체가 있어요. 그래도 한 칠천칠백여 사업체가 남는데, 예, 지역사랑 상품권을 그 유통하겠다는 데가 한 절반 정도 수준에 미치지 않을까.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물론 우리 지역 안에서도 어, 또 고르게 돈이 돌게 하는데 역할을 하려면 가맹점을 최대한 더 많이 그, 저, 찾아보는 것들에 대한 노력을 해주시기 바라고요. 각종 일자리 사업을 많이 추진해요. 공공 일자리 뭐 코로나 때문에 추가적으로 일자리 많이 했는데 각종 공공 일자리 참여자들의 고충을 상담해주는 장치가 제가 볼 때는 별도로 없는데, 예컨대 소원 수리함 비슷한 거라도 아니면 설문조사라든가 만족도 조사 및 어떤 고충 관련한 자료를 받을 수 있는 장치가 혹시 있습니까?
없는데요. 저 앞으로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없죠.
예.
꼭 개선안 하나 만들어서 예, 그분들 중에 에, 그 감독하는 공무원 또는 그 일자리 같이 하는 분들 사이에서의 일어나는 일도 있습니다.
예. 예.
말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뭐 이런 경우가 좀 있다고 들었어요. 그 부분을 에, 조심스럽게 개선하기 위한 방법의 하나로 어, 고충 상담하는 창구를 만들든지 아니면 그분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어떤 어, 메모라든가 설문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꼭 좀 어, 만들어서 우리 시가 다른 지역의 공공 일자리보다도 어, 만족도 높은 일자리로 개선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예.